자, 지금부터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이야기 한번 들어보신 적 있어요? 이천오십 년이 되면 세계 인구가 백억에 가까워진대요. 근데 그렇게 되면 지금의 방식으로 식량을 생산하게 되면 그 전 세계 인구가 식량이 부족해질 수도 있대요. 자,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자, 음.
대체 식량을 만들 방법을 찾아요.
대체 식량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
어, 지속 가능한 식량.
오, 지속 가능. 우리 친구가 지속 가능을 어디서 들었나 봐요. 자, 또. 네.
농사를 짓는 땅을 좀 더 많이.
오, 농사를 지을 땅을 좀 더 많이 확보하면 좋을 것 같다. 네.
채소나 그런 걸 못 먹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대체하는 비타민 그런 걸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오, 채소나 그런 거를 못 먹게 될 수 있으니까 대체할 수 있는 비타민 같은 거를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면 좋겠다. 자, 좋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사람들을 과학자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미래 식량을 구할 과학자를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과학자를 찾아볼 건데 우리가 과학자를 직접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르는 방법은 게임을 통해 골라보도록 할게요. 일명 과학자를 잡아라. 자, 최종 순위에 따라 모둠별로 희망하는 선택 과학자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띵커벨 보드에 들어가서 선생님이 띄워주는 방번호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자, 우리가 식물의 구조와 기능에서 배웠던 내용을 선생님이 퀴즈로 구성을 했고요. 여러분들은 그 퀴즈를 가장 빨리 푸는 모둠부터 과학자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최종 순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지금 어느 모둠이 우승을 했죠? 자, 삼 모둠이 우승했습니다. 자, 그러면 삼 모둠의 이 번 나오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식물의 구조와 기능 단원에서 여섯 명의 과학자를 같이 탐색해봤어요. 기억나나요? 네. 자, 어떤 과학자가 있었는지 편하게 한번 이야기, 그냥 편하게 하세요. 세포생물학자, 생태학자, 식물학자, 원예학자. 아, 네. 광합성연구원 한 명 안 나왔는데. 그렇습니다. 농업과학자. 자, 우리가 이렇게 여섯 명의, 여섯 분야의 과학자를 탐색했었어요. 자, 그러면 선택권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그 과학자별 뉴스가 있습니다. 자, 선택해서 들어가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탐구할 질문을 한번 만나볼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미래 식량 문제는 왜 생기고 누가 해결할 수 있을까?
네, 이 질문은 오늘 우리가 진행하는 모든 활동의 중심이 됩니다. 그러면 미래 식량 문제는 왜 생길까? 한번 우리 손 들고 이야기해 볼까요? 자, 네.
식량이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부족해져서.
네. 사람 대비 식량이 부족해진다. 인구수가 늘어서.
음식의 수는 되게 무한대로 늘어나지 않아.
어, 음식은 무한대로 늘어나지 않아서. 네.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식량이 줄기 때문에 인구수는 많아지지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줄어서 문제가 생겨요.
아, 네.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기후변화 때문에 식량이 줄어들 것이다. 또,
인구가 많아져가지고.
어, 인구가 늘어나서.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인구가 늘어나는 거에 비해서 식량은 늘지 않아서 또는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로 인해서 식량 생산에 문제가 생겨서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이런 문제들을 누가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누가 해결할 수 있을까? 그렇죠. 여러분이 지금 선택한 과학자들이 아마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은 우리가 이 과학자가 되어서 한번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활동은 세 가지입니다. 먼저 선생님이 모둠별로 나누어 준 뉴스 속에서 식량 문제를 한번 찾아보고, 그 다음 과학자의 시선으로, 여러분들이 맡은 그 과학자의 시선으로 질문을 만들 거예요. 왜 질문을 만드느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튜닝 지피티라는 걸 배웠죠. 튜닝 지피티에 연구원 캐릭터가 들어있어요. 그 연구원 캐릭터에게 인터뷰하기 위해서 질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활동, 뉴스 속에서 우리가 미래 식량 문제를 한번 찾아볼 건데, 우리 모둠의 과학자 지속 가능한 식량, 미래 식량 문제를 키워드로 한 뉴스를 여러분에게 선생님이 전달을 했어요. 그 뉴스를 한번 살펴보고 과학자별로 문제를 팅커벨 보드에 정리를 할 건데요. 팅커벨 보드에 들어가면 선생님이 활동 일에서 여러분들이 찾아야 할 문제를 적어놨어요. 그런 것들을 각자 개인별로 컨텐츠를 일단 하나 만들고 모둠이 협의해서 모둠의 컨텐츠를 만들어 주기 바랍니다. 자, 시간은 칠 분 주도록 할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모둠끼리 협의 좀 해주세요. 모둠끼리 협의해서 답을 하나로 찾아서 활동 일에 붙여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보겠습니다. 농업과학자 어딜까요? 농업과학자? 네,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뉴스 제목이 뭐였어요?
수직 농장과 스마트팜이 왜 중요한지.
네, 우리 과학자가 찾은 뉴스 속 식량 문제는 뭐예요?
도시에 많은 건물들이 지어지면서 농사할 땅이 줄어들어서.
어, 도시에 많은 건물이 지어져서 농사할 땅이 부족하다. 그래서 이 문제는 왜 중요할까요?
사람은 많지만 농장 면적이 줄어 식량이 부족해질 수 있다.
그렇죠. 사람은 많지만 경작할 수 있는 면적, 면적이 줄어서 식량이 부족해질 수 있다입니다. 자, 선생님이 아까 팅커벨 보드를 보니까 모둠별로 열심히 협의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번째 활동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뉴스 속에서 탐색한 식량 문제를 누구에게 물어볼까? 그렇죠. 여러분이 맡은 과학자에게 좀 더 자세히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과학자에게 물어볼 질문을 만들어야 돼요. 자, 튜닝 지피티의 과학자 캐릭터에게 뉴스와 관련해서 인터뷰할 질문을 개인적으로 일단 한 개에서 두 개를 만들고 모둠 협의해서 세 개에서 네 개의 질문을 만들도록 할게요. 자, 모둠별로 완성된 컨텐츠를 활동 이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만들 때 주로 과학자에게 해결 아이디어를 구하는 방법, 해결 아이디어를 도와달라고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식량 문제가 왜 생겼는지, 해결 아이디어는 과학자, 이 과학자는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문제 만들어 보세요.
여기는 생태학자죠? 네. 뉴스를 읽으면서 궁금했던 점 찾아서 한번 물어보면 좋고, 생태학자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해결 아이디어를 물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농업과학자, 날씨를 예측해서 농사 계획을 세울 수 있을까? 오, 좋은 질문 같아요. 자, 농업과학자는 센서라는 단어가 뉴스에 나왔나 봐요. 센서에 대해 궁금한 점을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 아, 이제 모둠별로 한 개에서 두 개를 만들었으면, 어, 개인별로 만들었으면 모둠별로 질문할 질문 네 가지를 확정하세요.
네 가지잖아.
어, 어떻게 하면 꿀벌을 지킬 수 있을까? 이것도 좋네요. 그죠?
대표 질문.
자, 우리 한 모둠만 더 발표해 볼까요? 자, 여기가 세포생물학자죠. 자, 한 명이 한번 발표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
배양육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배양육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배양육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배양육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친구 발표 잠깐 드릴게요. 세 번째,
배양육으로 만든 고기는 실제 고기와 비슷할까?
배양육으로 만든 고기는 실제 고기와 비슷할까?
네 번째는 배양육을 어떻게 더 쉽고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어, 배양육을 어떻게 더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 세포 생물학자는 그 대체고기 배양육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지금 질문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질문을 모둠별로 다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럼 자, 튜닝 지피티 과학자에게 인터뷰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만든 질문을 튜닝 지피티로 한번 지금 접속해 보세요. 튜닝 지피티, 튜닝 지피티. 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튜닝 지피티 이야기하면서 그냥 질문하면 안 된다 그랬죠. 자, 여기에 분명 연구원 캐릭터가 있어요. 자, 여기 선생님이랑 같이 보면 여기에 캐릭터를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 그랬죠. 그치? 잠깐만요. 자, 여기에 연구원 캐릭터에서 그냥 입력하면 내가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없어. 그래서 먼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선생님이? 연구원에게 우리 과학자 역할을 부여해야 돼요. 우리 과학자 역할을 부여해야 하는데, 자, 우리 과학자 역할을 부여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그 팅커벨 보드 제일 마지막, 오늘의 활동 선생님이 적어놓은 거 제일 마지막에 보면 역할 부여 프롬프트를 입력해 놨어요. 역할 부여 프롬프트. 그 역할 부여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후에, 그 다음 붙여넣기 한 후에 바로 질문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그냥 엔터 치면 안 된다 그랬죠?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Shift Enter를 치고 여러분이 만든 네 개의 질문을 복사 붙여넣기 하면 돼요. 알겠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과학자가 대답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그 대답을 바탕으로, 그 대답을 바탕으로 여러분은 어떤 답을 찾아야 되냐? 그 튜닝 지피티 과학자가 말한 걸 그대로 복사해서 우리 활동지에 옮기는 건 아무 의미가 없죠. 자, 그 과학자의 대답을 바탕으로 여러분은 이 과학자가 뉴스 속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여러분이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 튜닝 지피티 과학자에게 질문을 해서 얻은 대답 중에 내가 알게 된 새로운 사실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활동 삼 질문에 답하면 됩니다. 알겠죠? 시작하겠습니다. 더 다른 거 질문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오, 좋아요. 여기 친구는 이미 다 하고 다른 질문을 궁금해서 더 하고 싶대요. 자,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고 나면 우리 지피티 과학자가 말해준 내용에서 또 내가 궁금한 게 생길 수 있죠. 그걸 이어서 질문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과학자가 답한 내용이 너무 길고 내가 정리하기가 어려우면 과학자에게 또 조금 도움을 요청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될까?
요약해서.
오, 그렇죠. 과-, 정리해준 내용을 요약해서 알려줘. 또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 요약해서 알려줘. 이렇게 치면 되겠죠.
짧게 간추려주는데
어, 짧게 간추려줄래도 좋은 프롬프트입니다. 자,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이거 한번 발표해 볼 친구 있을까요? 네.
배양육 고기는 실제 고기와 비슷하고 질병과 오염될 확률이 더 적다.
어, 배양육 고기는 실제와 비슷하고 질병과 오염될 확률이 적어서 미래 식량으로 적, 적합하다. 자, 어떤 사실을 알았어요?
배양육 고기가 실제 고기와 비슷한 것과 그런 거를 이제 더 잘 만들어낼 수 있는 과학, 과학자들이 대단하다.
음? 네, 맞아요. 자, 배양육 같은 대체 식량을 개발해낼 수 있는 과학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대요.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직접 과학자 역할을 맡아서 뉴스 속 식량 문제도 분석하고 튜닝 지피티 과학자에게도 해결책을 물어봤어요. 오늘 해본 활동 중에 가장 인성, 인상 깊었던 활동은 무엇이었을까요? 한번 자, 발표 한번 해볼까요? 네.
연구원과 인터뷰할 때 저는 흥미로웠어요.
어, 연구원과 인터뷰할 때 흥미로웠대요. 자, 또.
제가 과학자의 시선으로 다룬 문제인 거 어떤 해결책을 보니까 그게 흥미로웠어요.
어, 내가 실제 과학자가 돼서 내 과학자의 시선으로 문제를 보니까 그게 흥미로웠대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모든 별 과학자 역할로 미래 식량 문제 해결책을 탐구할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지피티 과학자에게 물어봤던 내용들과 뉴스 속 그 내용을 분석한 걸 가지고 해결책 아이디어를 찾은 다음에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네컷 만화 그리기를 할 거예요. 네컷 스토리를 작성하고 삼 차 시에는 그 만화를 실제 투닝 에디터에서 만들어서 친구들과 발표하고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